여러분 안녕. 정한 장미트 새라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와이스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원스로서, 아니 사람들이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제도 센터라고 거기 갔더니, 아니 동생들이 핸드폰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와가지고 트와이스 모모 귀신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떤 그 뭐 이상하게 생긴 귀신 있거든요. 그런데 그 귀신은 트와이스 모모라고 해요. 자꾸만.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모모 귀신, 모모라는 이름을 가진 귀신도 있겠지만 트와이스 모모는 절대 아닙니다. 왜? 그래서 너무 답답하고 짜증이 났어요. 제가 트와이스 중에 모모님도 제일, 모모님을 1등으로 좋아하는데 하필이면 딱 그때 모모 귀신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너무 짜증나서 웃고 싶었어요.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오는 것 보니 제가 구독자가 좀 없어도 제발 이거라도 보고 들어와 주세요. 이거 실화입니까? 제발. 와, 진짜 답답해요. 트와이스 모모가 왜 귀신이냐고요. 트와이스 모모는 아이돌이에요. 귀신 아니에요. 알겠죠? 제 말 딱 들으세요. 진짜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왜? 아, 나 진짜 실시간 키는 중인데 왜? 아, 조용히 하라고! 실시간 키고 있다고! 아무튼 트와이스 모모는 모모 귀신이라는 귀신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알겠죠? 지금 시청자분들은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여기 장난치지 마세요. 장난이면. 아무튼 제가 트와이스 너무 좋아해서 원스예요. 왜 그런 얘기를 하냐고요. 알겠죠? 이제 귀신은 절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꾸만 모모 귀신이다 이렇게 말하면은 저는 속상해서 울거나 아니면 저는 난리가 납니다. 저는 화가 나면 진짜 폭발, 진짜 화가 나면은 제가 엄청나게 무서워요. 진짜. 제 친구들, 예전에 제 친구들도 제가 화나는 게 무서워서 울기까지 했어요. 저 어린이집 때 막 그런데 아무튼 제가 화가 나서 막 신고할, 자, 아무튼 제가 속이 너무 답답해서 이 영상을 찍게 이 실시간을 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따지면은 저는 이미 안 돼요. 정말 화가 나요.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트와이스 모모는 아이돌이고 그 모모 귀신은 모모 귀신이에요. 그 트와이스 모모가 아니고 모모라는 이름을 가진 트와이스가 아니고 모모라는 이름을 가진 귀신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건 주작이에요. 여러분, 그 귀신 있다고 믿지 마세요. 귀신은 없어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럼 이만.